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 성지병원 치과과장 오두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인터넷에 떠도는 구강질환에 대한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네, 구강건조증의 대표 증상이 입마름이라고 들었는데요. 입속이 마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구강건조증은 전신 건강 및 여러 질환, 노화, 스트레스, 약물 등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중 대부분은 노화 및 여러 가지 약물 복용 등으로 인한 침샘 위축 등이 있습니다.
입마름을 방지할 수 있는 예방법이 있을까요?
어, 특정 약물 복용 후 입마름이 심해졌다면 약물의 대체에 대해서 주치의와 상의를 해보는 것이 권장이 되고요. 침샘에 자극을 주기 위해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무가당 껌 등을 씹거나 신사탕 종류를 복용하여 침샘의 기능이 줄어들지 않도록 적절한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구강건조증이 입냄새의 원인이라고 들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구취는 구강 내에 상주하는 세균이 만들어내는 가스에 의해 발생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침에는 이뮤노글로불린이나 락토페린과 같은 항균 물질이 있어 이러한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침 분비량이 떨어지는 경우는 이러한 세균의 증식을 통해 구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 복용만으로 구강건조증이 올 수 있나요? 우선 대부분의 약물은 일시적으로든 영구적으로든 구강 내 건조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우울증 종류의 약물들이 심합니다. 당뇨의 경우에는 당뇨약보다는 당뇨 질환 자체가 몸의 탈수를 유발하여 구강 건조를 발생하게 합니다. 음, 구강 청결제가 구강암이나 구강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나요? 구강 청결제가 구강암을 직접적으로 일으키진 않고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는 구강 청결제는 구강 건조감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구강 건조증을 유발하는 습관이 있다면요? 음, 비염 등으로 습관적으로 구호흡, 즉 입으로 숨을 쉬는 분들에게선 구강 건조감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내염엔 가글이 효과가 있나요? 가글이 직접적으로 구내염에 도움이 되진 않지만 구강 내 상처를 통한 이 차 감염 등을 막기 위해 탄튬 가글과 같은 항균 가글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물로 하는 가글도 효과가 있을까요?
음, 소금물 가글은 오히려 궤양 부위에 자극을 줄 수도 있어 사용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구내염엔 꿀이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효과가 있나요? 꿀이 항균 작용을 띌 수는 있지만 꿀에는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어 구내염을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꿀을 바르시는 것보다는 정제된 의약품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내염은 철분이나 엽산 같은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극복이 가능한가요? 네, 구내염의 발생 요인 중에 비타민 비십이, 철분, 엽산 부족이 있기 때문에 혈액 검사상 이러한 영양분이 부족하다고 나왔을 경우에는 영양제 섭취 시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좀 해소되셨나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